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회사 올아이티기가의 쇼핑몰 및 무인증 지문 지정맥 금융결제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올아이티탑과 기가코리아가 엠오에이를 체결하여 주식회사 올아이티기가로 협업하여 사업을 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 특허와 쇼핑몰 및 숫자 도메인, 그리고 생체 매칭 코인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올아이탑 대표 최성호입니다. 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회사 주식회사 올아이티탑은 생체인식 보안장치에 대한 전문 회사로서 생체 인증 정보에 의한 금융결제 시스템에서부터 생체 인증 코인까지도 개발하여 실물 경제로서 적용될 수 있는 결제 체계를 구축할 것이며, 특히 주식회사 기가코리아와 연동하여 숫자 도메인에 의한 쇼핑몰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전화번호 입력에 의한 무인증 접속을 구현시켰습니다. 우리 회사의 사업 기본 틀은 지문이 일치되면 미들웨어 방화벽을 거쳐 무인증으로 금융거래 및 전자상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결제 시스템으로서, 여기에 제휴 사이트를 클릭하게 되면 강제 광고가 실행되어 광고 수익을 볼 수 있도록 하고, 각종 수익을 회원 전체에게 체계적으로 나뉘어 보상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특히 소상공인들을 위하여 무인증으로 지문인증을 통한 간편 결제로서의 특허받은 알뜰폰을 개발하는 것도 우리의 사업입니다. 농협 스마트뱅킹 이용 시 지문으로 이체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로그인을 위해서 공인인증서 대신에 지문인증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이체를 해보겠습니다. 통장 계좌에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최종 지문을 사용하여 본인 인증을 하게 되면 이체가 완료됩니다. 우리 회사의 쇼핑몰은 주식회사 기가코리아와 연동되는 것으로서 우리 사이트에서 본인의 전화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무인증으로 접속하게 되어 모든 상품을 구매할 수 있고, 구매 후에는 보상 포인트가 본인의 계좌에 적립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후술되지만 상기 모든 포인트는 코인과 교환이 가능하도록 하는 시스템이 구축됩니다. 우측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회원들은 우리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숫자 도메인을 분양받아 본인의 쇼핑몰을 만들어 본인이 직접 마이몰을 편집하여 운영할 수 있으며, 이때 지인들에게 마이몰의 영업 아이디를 홍보하여 판매 매출을 독립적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이몰을 편집하기 위해서는 빌드와 에디터라는 툴을 이용하게 되는데, 이미지나 동영상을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손쉽게 홈페이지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숫자 도메인 중 마이몰을 피씨나 모바일에서 편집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숫자 도메인이라는 거를 하나 구매를 하게 되면 쇼핑몰을 이제 나눠주거든요. 근데 쇼핑몰을 운영하는 데 있어갖고 제일 어려운 게 원하는 곳에다가 원하는 상품을 일반 사람들은 너무너무 하기 힘든 거예요. 얼마나 쉽게 그 서비스를 해주는지 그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기에는 일반적인 사이트 같이 보이지만 마이몰에 가게 되면 화면 편집 기능을 저희가 제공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사이트라는 거는 그 회사에서 만들어서 주면 나는 그냥 쓰기만 한다라는 개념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닙니다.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그 사이트의 주인이 각자가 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상품을 찾아서 마우스로 갖다 놓기만 합니다. 앱에서 바로 적용이 돼서 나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앱도 모바일 버전도 자기 쇼핑몰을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아까 했던 거 그대로. 그래서 어느 한 곳에서만 만들고 수정을 하게 되면 그게 모바일이 됐든 피씨가 됐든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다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우리 회사가 분양하는 숫자 도메인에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서비스되는 각종 시스템이 좌우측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쉽게는 온라인상 마이몰을 편집하는 기능부터 오프라인의 매장을 관리하는 방법까지 수많은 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회사의 숫자 도메인은 각 국가별 삼백오십팔만 사천 개만을 한정 판매하고 있으며, 숫자 도메인을 분양받은 회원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소상공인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서비스 운영 앱을 즉석에서 지원받아 편리하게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소비자, 생산자, 판매자 중 어느 하나에 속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개발한 서비스 운영 앱을 여러분은 활용할 수 있고, 이들 기술은 많은 시간 절약과 더불어 많은 편익을 제공할 것입니다. 숫자 도메인에 연계되는 서비스 운영 앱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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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기가룸 점 컴에서 볼 수 있고, 홈페이지에서부터 오투오 시스템까지 많은 앱들이 지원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숫자 도메인이 소상공인들을 위하여 기획된 기술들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해 상태입니다. 예. 아, 이 소상공은 이제 앱이 가진 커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기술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어, 작년에 어, 한국의 이제 소상공인 연합회에서 이제 그 플랫폼 공모전을 했는데 저희가 이걸 가지고 이제 일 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데는 외식이면 외식 하나 가지고 사업을 하잖아요. 뭐 요기요나 배달앱이나 이런 것들. 근데 소상공인 특징이 그 산하에 엄청나게 많은 산업 코드가 있어요. 업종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을 전부 다, 다 예, 저희가 서비스할 수 있게끔 예, 만들어 놓은 게 이 소상공인 앱입니다. 다른 앱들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들어가면 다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항공기 하기 위해서 항공기 앱 깔아갖고 또 예약하고, 그 다음에 뭘 하기 위해서 또 깔아서 예, 예약하고, 이제 이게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 앱 하나 하게 되면은, 자 보십시오. 외식. 그럼 그냥 먹고 싶으면 예, 제가 카테고리 골라서 예, 음식점 리스트가 이제 나올 거고, 그러면 여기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선택한 다음에 예, 메뉴 예, 주문하면 되거든요. 뭐 커피도 먹고 싶으면 상관없이 커피도 주문하면 되는 거고, 뭐 숙박이든 뭐든 미니언 뷰티든 머리 뭐 머리 같은 거, 난 미리 어떤 머리 할 거다, 난 누구한테 머리를 받고 싶다, 이런 거 다 자기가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앱 하나면 모든 일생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기능들이 이 앱에 다 담겨 있다. 이게 이 소상공인이 가지는 아주 크나큰 앱의 장점이고, 어, 누구든지 이제 오프라인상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 사람들은 이 앱 하나만 있게 되면은 자기가 오프라인 매출뿐만 아니라 온라인 매출까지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앱이 바로 소상공 앱입니다.
이와 같은 숫자 도메인을 이용하여 마이페이지를 개설하게 되면 수많은 온라인의 접속을 한 번 접속으로 해결하고 오프라인에서 일어나는 모든 거래가 온라인으로 연계되어 움직이게 되고 특히 결제 시에 생체 보안이 적용되어 안심 결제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숫자 도메인의 기술 내용에 대하여는 유튜브에서도 자세히 설명하고 있으니 인터넷 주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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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기가룸 점 컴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숫자 도메인에 연동되는 기가 앱 포털 기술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사용자들한테 극단의 편의성을 제공하는데, 그걸 더 편하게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유아이 앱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서비스들을 한 군데를 모아놨습니다. 여기 보면 저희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솔루션을 사용할 수 있게끔 요 기가 솔루션이라는 아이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들을 전부 다 다 모아놨어요. 이 사이트에서 한 번 로그인을 한 다음에 클릭을 하게 되면 나머지 사이트는 에스에스오에서 자동으로 로그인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한 거죠. 할 때마다 아이디가 여러 개고 패스워드가 여러 개면 사실 매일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그냥 여기에서 한 번만 로그인을 하고 여기에서 눌러보겠습니다. 아까 그 쇼핑몰로 가볼게요. 딱 클릭하는 순간 자동으로 로그인이 돼서 들어가요.
자동으로 로그인이 돼서 바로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의 예, 한 번만 로그인 하게 되면 나머지 서비스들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앱 같은 경우에는 이건 이제 피씨고, 이 앱은 앱을 다운받아야 되겠죠. 근데 앱을 다운받기 위해서 앱스토어에 가서 뭐 검색을 하고 이건지 저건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클릭하면 깔려 있으면 바로 올라올 거고, 열기. 안 깔려 있으면 설치하라고 그래요. 그럼 이제 사용자는 굳이 찾을 필요도 없이, 아, 나는 그냥 사용하고 싶으면 열기, 나 설치하고 싶으면 설치하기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깔린다는 거죠. 만약에 뭐 세금 신고를 하고 싶다. 근데 그 앱을 뭐라고 찾아야 되는지도 모르게, 모르거든요, 일반 사람들은. 근데 여기에서 그냥 클릭하게 되면, 예, 깔려 있으면 열기가 나올 거고, 이미 깔아놨네요. 그렇지 않으면 설치하기가 나올 거거든요. 그럼 그냥 설치해서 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서 이 앱만 가지면 대부분의 서비스들을 타이핑 없이 그냥 한번 아이콘 클릭으로 다 사용할 수 있게끔, 거기에 더 편의성을 주기 위해서 에스에스오를 이용을 해서 자동 로그인 처리를 다 해주는 서비스를 저희가 이제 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 회사의 제품을 소개하면, 첫째, 스마트폰에서 앱을 활용하여 지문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며, 둘째, 오프라인에서 통합 단말기를 활용하여 현재 사용하고 있는 포스 단말기 라인에 그대로 연결하여 지문 지정맥으로 결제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며, 셋째, 온라인에서 지문 마우스를 이용하여 보안 결제를 하도록 하는 것이며, 넷째, 지문 인식용 지문 카드 및 얼굴 표출 카드를 발급하는 것입니다. 지문 카드에 무선으로 전원을 충전시켜 카드에 얼굴을 표출시키면서 결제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화면이 우리가 개발한 얼굴 사진이 표출되는 지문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통합 단말기에 접촉하면 얼굴 사진이 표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정 시간이 경과되면 전류가 소멸되어 사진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째, 우리 회사의 제품은 코인 파일에 생체 정보를 매칭시킨 바이오 시크릿 코인으로서 좌측에 코인 지갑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transaction에는 거래 내역이 보이는데 송금 시 보안으로는 프라이빗 키가 전부인 것으로 보안이나 해킹에 아주 취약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바이오 시크릿 코인은 보안, 해킹을 방지하기 위하여 송금 시에도 본인의 생체 정보로 바뀌도록 변환하게 되면 소망하는 피투피 거래를 완벽하게 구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회사의 총판점이 될 경우에는 숫자 도메인과 지문, 지정맥 제품 등을 취급하게 되고 이때 주식과 코인을 일부 드리게 됩니다. 특히 코인의 가치는 우측의 각 업종에 어느 만큼 실제 사용할 수 있느냐에 달려있고 보안 및 해킹에 취약한 코인에 대하여는 생체 인증 코인으로 소위 익명성에서 탈익명성으로 소유자를 밝히는 코인으로 유통할 예정입니다. 현재 공개된 올잇코인 백서를 통하여 생체 융복합 인증기술의 메카 주식회사 올아이티탑이 해킹 방지 기능을 연계한 생체 인증 메커니즘을 개발하고 특화된 상기 저작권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biometrics 알고리즘을 매칭시킨 인공지능형 올잇코인을 통하여 피투피, 씨투씨, 비투비, 씨투비는 물론 오투오까지 유통 거래할 수 있는 mainnet 기술 개발까지 드디어 시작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주식회사 올아이티탑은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 생체 융복합 보안 인증장치의 종결자로서 첫째, 세계의 대결로서 해킹과의 전쟁을 선포하여 경진대회 행사를 개최하고 대표님의 엠비엔 시사경제 강의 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우리나라에서 표준화가 돼서 전 세계 글로벌로 나가는데 스마트폰이 재현돼서 금융과 전자상거래가 무인증 접속으로 되고 해킹을 막는다? 이거 나가면은 이 시장의 판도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도대체? 저는 엠비엔 이 방송국에 와서 이러한 사실을 공개한다는 자체도요, 전 가슴 떨리고 있습니다만, 이제 대한민국에서 어, 경제 메커니즘을 지고 가지 않을까. 금융을 잡았잖아요. 금융도 보통 금융입니까? 그냥 금융도 있고 비트코인 갖고 지금 난리잖아요. 그런 코인 관계도 보안 관계잖아요. 결국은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제가 이 코인을 만들어서 유통을 시킨다고 한다면 이 시장의 판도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도대체?
둘째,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 원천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인공지능형 올잇코인을 발행하는 종주국이 될 것이며, 셋째, 각 국가별로 가상화폐 중개거래소를 개설하여 허브라인 중심 국가로서 세계화할 것입니다. 원하시는 목록에 클릭을 하게 되면 우리의 가치 있는 신기술이 실물 경제로 이루어져 구현되고 있는 시스템을 모두 동영상으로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통합 단말기에서 카드 및 지문, 지정맥 인증으로 결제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카드는 실제 신용카드로서 엔에프씨 방식에 의하여 얼굴이 표출되면서 아이씨칩 작동에 의하여 결제되는 과정입니다.
다음은 통합 단말기에서 지문 지정맥 인증에 의하여 신용카드를 결제하는 영상입니다. 현재 사용되는 결제 단말기에 간이 단말기를 사인패드 라인에 연결하여 결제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간이 단말기로서 지문 지정맥 인증에 의하여 결제하고 있습니다. 비씨카드를 선택하고 금액을 입력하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지문과 비밀번호로 결제하는 영상으로 본인 확인용 얼굴 사진까지 표출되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금액을 입력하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포스 단말기에서 지문 지정맥으로 물건 대금이 결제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일반 시중에서 흔하게 사용하는 포스 단말기입니다. 일 차적으로 개인 결제 정보를 등록합니다. 이는 포스기 자체에서도 장비를 갖추어야 할 수 있고 통상 은행에서 개인정보를 등록하게 됩니다. 포스 단말기에서 상품을 계산하면 인증 요청 화면이 나오고 지문, 지정맥 인증이 완료됨과 동시에 결제가 이루어지는 영상입니다. 우리 회사는 협력업체별로 체계를 갖추어 주식회사 올아이티테라에서 코인과 포인트를 연동시키는 전산을 개발하고 있고 주식회사 나린텍은 지문, 지정맥의 기술을 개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쇼핑몰의 경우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하여 네트워크 조직을 이용할 것이며 코인의 사용은 물론 온오프라인에서도 손가락 결제 시스템인 통합 단말기를 활성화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쇼핑몰에서 컴퓨터와 스마트폰 접속을 통한 지문 지정맥 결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지문을 등록하는 과정이 남았습니다. 지문 등록은 여기에 지문 확인을 누르게 되면 하나, 둘, 하나, 둘 완료되면 이렇게 확인이 나오고요. 나정식의 지문 번호, 지문 번호하고 지정맥 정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이것을 어디에 쓸 것인가? 바로 결제 시스템으로 응용하는 게 이제 가장 좋은 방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쇼핑 시스템, 쇼핑 시스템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계에다 놓고 결제하기. 그러면 이렇게 결제할 것이냐 물어보면서 그때 확인을 누르고 아, 되자마자 나정식님 카드 정보 결제를 시도합니다. 카드 번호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이루어집니다 하고 확인 누르는 순간 바로 결제가 완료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우리 회사는 세계화될 수 있는 쇼핑몰과 지문 지정맥 결제 플랫폼을 완성시켰습니다. 앞으로 우리 회사의 총판이 되게 되면 회사 담보가치로서의 주식은 물론 개인 소유의 쇼핑몰을 만들 수 있는 숫자 도메인을 분양받을 수 있으며 상품 구매에 따른 포인트가 적립되고 적립된 포인트는 구매자의 선택에 따라 정부가 허용하는 적법한 시기에 코인으로 교환 운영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될 것입니다. 가상화폐의 거래는 정부가 허용하더라도 보안이 허술하면 내 지갑의 코인이 순식간에 원인도 모르게 해킹당하는 것으로, 이에 대비하여 우리는 보장성 보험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히 코인 거래의 안정성이 확보되면 코인 사 차 산업이 발전할 수 있고 결제 수단으로서의 생체 인증 코인이 전 세계인의 보험 활용으로 우리의 플랫폼 그대로 세계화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 회사만으로 모든 조직이 시스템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여 자만하지 않고 제휴 사이트 무인증 접속으로 다른 회사의 좋은 환경을 받아들여 더 나은 체계로 발전시킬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회사는 생활 속의 네트워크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올아이티 코인과 더불어 우리 제품을 우리의 특허받은 플랫폼 시스템으로 세계 만방에 펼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올아이티기가 임직원 일동.